솔직히 제가 공동구매 진행하는 제품 중에서도 제가 매일 잘 쓰는 제품들이 있는데요. 이 식기건조대가 딱 그래요. 2단인데다가 서랍식으로 확장되는 실용성까지 갖추다 보니 갑자기 설거지거리 많은 날에 그릇 테트리스 하다가 열받지 않아서 좋고요. 스텐이다 보니까 디자인이 질리지 않아서 소비요정인 저도 바꾸고 싶다는 생각이 전혀 들지 않는 제품이랍니다. 튼튼한 스텐 제품 잘 만들기로 유명한 영인정공의 스테디셀러인 2단 식기건조대 중에서도 이 가장 작은 S 사이즈가 리뉴얼됐어요. 가장 큰 차이는 물빠짐 쟁반의 각도가 물고임을 최소화하도록 완벽 각도로 설계됐고요. 뒤로 좀 더 길게 빠져서 위에서 떨어지는 물기를 보다 잘 잡아줍니다. 스토피아에서는 이 물빠짐 쟁반만 따로 판매도 하고 있는데요. 따로 사용하기에도 상당히 효율적인 인기 제품이에요. S사이즈 식기건조대는 슬림하게 20cm 폭에도 들어가는 제품이 필요시에는 34cm까지 확장되니까 1인 가구분들이나 식사를 많이 안 하시는 가정에서 슬림하게 사용하시다가 필요시에만 확장해서 사용하시기 너무 좋습니다. 슬라이드 선반에 식기류를 넉넉하게 건조해도 좋지만 저희 집에서는 포도 등을 씻어서 올려둘 때도 잘 활용하고 있어요. 그 외에 앞쪽에 로고가 새겨진 것도 제품을 더욱 고급스럽게 만들어주고요. 바닥에 미끄럼 방지 캡이 있어서 밀림을 방지하면서도 부엌 상판을 보호해주고요. 또 이 접합 마감이 이중 강선으로 처리됐어요. 상단 커팅면을 스텐으로 덮어서 처리했기 때문에 날카로움이 노출되지 않아서 어디 하나 날카로운 부분이 없어서 안심이고요. 또 오래 사용했을 때 내구성도 높여주죠. 무엇보다 영인정공 많은 제품들을 직접 만져봤을 때 느낀 점은 일반 마트 제품은 물론이고 디테일한 제품 잘 만들기로 유명하다는 일본 제품들보다 훨씬 스텐이 두껍고 탄탄해서 무거운 주물 냄비를 여러 개 놓아도 흔들림 없이 휘어짐 없이 안정적으로 지탱합니다. 그리고 기존 영상에 소개를 못했는데요. 스텐 식기건조대는 모두 전해 연마 제거 작업을 거쳐 나오기 때문에 가볍게 중성세제로 세척 후 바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가끔 1단 제품도 판매하시는지 문의 주시는데요. 이렇게 2단으로 구매하셔서 상판은 따로 떼어서 활용하시기에도 좋아요. 가격적으로도 2단을 추천드립니다. 스텐 식기건조대에도 혁명이 있을까 싶었는데 역시 혁명은 어디나 있습니다. 2단인 것도 너무 좋은데 스르륵 서랍처럼 길이가 늘어나요. 식기건조대야말로 부엌에서 없어서는 안 되지만 가장 미관을 해치는 존재라고 생각하는 저인데요. 식기건조대가 항상 크게 있을 필요 없잖아요. 식기가 별로 없을 땐 자리 차지를 적게 하고 있다가 냄비나 프라이팬처럼 큰 조리기구로 건조할 때는 안정적으로 확장해서 건조해 두고요. 다 마르면 다시 접어두면 됩니다. 그리고 이 공간을 이렇게 과일 씻어서 잠시 두는 공간으로 쓰시면 너무 좋아요.
채반 꺼내지 않아도 됩니다. 또 아이 키우시는 분들은 아이 식기를 씻은 다음 따로 분리해서 건조하고 싶은 분들도 있으세요. 그럴 경우도 슬라이드로 확장해서 아이 식기를 따로 건조하면 좋습니다. 2층은 이렇게 위로 탈부착할 수 있도록 되어 있지만 꼭 위로 설치하지 않으셔도 돼요. 필요에 따라서 옆으로 두어서 컵 올려놓는 용도로 써도 되죠. 주인 맘대로입니다. 제가 올스텐 슬라이드 식기건조대 사용하고 느낀 점은 20평대에서 복작복작 살다가 50평대로 이사간 느낌이었어요. 그동안 왜 건조대 평수 넓힐 생각 안 하고 살았나 몰라요. 이렇게 편한데 말이에요. 쓸 때마다 참 사람을 기분 좋게 하는 식기건조대입니다. 같이 딸려오는 부속품들도 많아요. 수저통, 사각 바스켓, 멀티홀더, 접시꽂이 모두 하나같이 딱 필요한 제품들을 모아둔 것처럼 엄청 잘 쓰게 돼요. 이 멀티홀더에 저는 도마를 꽂아서 말리는 용도로 쓰는데요. 컵을 꽂아서 사용하셔도 됩니다. 사각 바스켓은 가위나 칼 사용 후에 그때그때 세척해서 건조할 때 사용하고 있습니다. 수저통 역시 활용도 너무 좋죠. 하단의 물 흐름 쟁반은 살짝 기울어져 있어서 물이 잘 내려갈 수 있게 되어 있고요. 또 자세히 보면 물줄기가 잘 지나가도록 올록볼록 디자인되어서 물이 한 군데 고이지 않도록 설계됐어요. 확장하면 최대 8인 대가족 용도 사용할 수 있다고 하고요. 24시간 지속 60kg 하중 테스트를 완료해서 무거운 무쇠솥을 올려놓아도 안심입니다. 특히 지지를 잘 하려면 이 아래 지주 프레임이 튼튼해야 하는데요. 지주 프레임이 상단 프레임보다 두껍게 6mm라서 매우 튼튼한 내구성을 자랑합니다. 미끄럼 방지캡이 있는 건 물론이고요. 그리고 상단 스텐 커팅면이 그대로 노출되면 만질 때 위험할 수 있는데요. 그대로 노출하는 것을 차단하기 위해서 이중 강선 접합 마감을 해서 날카롭지 않게 세심하게 디자인되었습니다. 저는 웬만하면 식기를 다 식기세척기로 돌리는 스타일임에도 식기세척기로 돌리면 안 되는 제품들을 많이 사용해서 손 설거지도 자주 하게 돼요. 우드로 되어 있는 제품이나 플라스틱 제품들, 그리고 프라이팬이나 세척기에 돌리기에 오염이 좀 적은 그릇들은 손 설거지를 하죠. 또 식기세척기 돌리지 못하는 조리도구들도 그 양이 은근 많아서 요 스텐 식기건조대를 넣었다 뺐다 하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제가 그동안 식기건조대 쓰면서 저도 모르게 스트레스를 받고 있었나 봐요. 좁은데 계속 테트리스처럼 넘어지지 않게 설거지한 식기를 올려서 건조하려니 넘어지지 않을까 신경 쓰였음에도 식기건조대 바꿀 생각을 못하고 있었던 거죠. 식기건조대가 넓어지니까 손설거지가 오히려 즐거워지고 기다려져요. 가뜩이나 조리공간 없는 부엌에 식기건조대가 많은 자리 차지하는 것도 싫었는데요. 이렇게 슬라이드가 되다 보니 설거지 없을 때는 슬라이드를 넣어두면 공간 활용도 실용적이고 보기에도 좋습니다. 슬라이드가 이렇게 스무스하고 깔끔하게 나오는 걸 보니 설계에 참 공을 많이 들였구나 싶어요. 슬라이드를 한 건조대 쪽도 절대 휘청거리지 않고 튼튼합니다. 함께 보여드리는 이 제품은 식기건조대와 같이 쓰시면 좋은 올스텐 양면 텀블러 거치대입니다. 둘 다 스텐이다 보니 깔끔함과 위생은 먹고 들어갑니다. 요즘 아이들도 어른들도 텀블러 쓸 일 참 많은데요.
넘어지지 않게 긴 바에 쏙 끼워서 건조하면 되니 간편하고요. 뚜껑이나 부속품 등은 아래 부분에 건조해서 다음날 여기저기서 찾을 필요 없이 바로 사용하기 좋게 되어 있습니다. 텀블러 말고 주전자나 유리컵 건조대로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정말 올해 가장 잘한 일이 슬라이드 되는 식기건조대를 들인 일이라고 생각될 만큼 매일 한 번 이상 사용하는 식기건조대에서 뿌듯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집은 50평대로 이사 못 가도 식기건조대는 50평대로 이사 가서 여유롭고 행복하게 설거지하세요. 좋은 건 함께 써요. 감사합니다.